스톱! 스톱! 스톱, 스톱, 스톱. 스톱 하시고.
응.
승달아.
제가 무릎
어?
너 뭐만 하고 싶어?
조금.
하고 싶대잖아. 그러니까 빨리 해, 같이 해.
야, 너 좀 귀엽다 오늘? 너 오늘 좀 귀엽다.
실버 달기 전까지 말 걸지도 말라고.
어, 그 소풍, 소풍님, 아니 소풍씨, 그 브론즈라고 들었어요. 그 실버 오기 전까지 말은 걸어주지 마세요.
치통령 풍영 브론즈라고 까는 초승달.
아니요, 저, 저 소풍이한테만 그랬는데요. 소풍이한테만 그랬는데요. 그 소풍씨, 그 브론즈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만납시다. 참고로 저는 롤을 잘 안 합니다. 뭐 일 년에 뭐 한 번, 두 번 할까 말까 하거든요.
브론즈는 진짜로 남인겐이냐? 진짜로 진심 사람이 아닌 거냐?
아니.
힘내용 화이팅.
아싸, 잡았고요. 안 돼, 이지가 잡아먹으면 안 됐니? 저걸 또 왜 뺏겼냐? 돌아버리네. 킬 초기야 오저, 오지고 밑뛰었고 돌아버려요, 세상에나. 야, 피지 올라갔다. 피지 올라갔다. 어? 나 말했다. 피지 올라갔어. 야, 가좀 피지 따, 피즈! 그 제가 있어도 그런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. 뭐 야동이 어쨌느니, 어, 저땠느니 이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더 드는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나 시미, 시미칸? 시미캔? 그것도 동수 오빠가 알려줬다니까. 시미캔이랑 그 누구야? 키라라? 키라란가 뭔가 그 있잖아요. 여성, 여성분. 그, 그것도 <laughs> 그 동수 오빠가 알려줬다니까. <laughs> 키라 저거 만능 짤이야. 어휴, 이 녀석 입만 열면 아주 그냥 구라가 자동으로 나와.
이게 소풍이 말하는 게임인가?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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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심각했어. 아, 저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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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. 그라지, 그라지, 그라지. 좋았어. 그렇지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이제 만화 없어, 이제 만화 없어. 나이스! 아, 아, 예! 아, 뭐해, 뭐해! 뭐?
캠의 비율이 안 맞아서 불편하네요. 오른쪽으로 영 점 오 늘려주시고 왼쪽을 영 점 오 줄여주세요.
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죽으면 해드릴게요. 아니, 저 뭐해, 쟤! 이거 맞춰놓고 속박 걸어놓고! 나이스! 죽었니? 우리 편? 짬타운이랑 배그하고 있는데 우리 엄마한테 문자가 온 거야. <laughs> 우리, 우리 정현이 게임 너무 힘들었겠다 싶어. 엄마가 막둥이를 한번 해봤거든. 그런데 멀미하고 토하고 장난 아닌 거 있지? 엄마 혼났어. 지금도 멀미가 가시지 않네. 이런 걸 맨날 하는 우리 딸이 대단해. 대견해. 조금씩 쉬어가면서 해. 이번 주는 시골 간다 하고 쉬어. 고맙고 사랑해. 거짓말하래. 시청자들한테 시골 간다고 거짓말 치래. <laughs> 사랑해. 열심히 살아줘서 고마워. <laughs> 시골 간다고 거짓말 치고 <laughs> 방송실에 <laughs> 개웃겨. 웃겨.
어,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. 너무 미남이셔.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상형이에요.
아 진짜.
이해, 이해도 되나? 저 약간 덩치 있고 좀 그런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요? 근데 너무 잘생기셨어요.
저 주책 봐봐. 주책 주책.
어, 잘생겼어요.
<laughs> 저 표정 표정 왜 저래?
진짜로. 아니, 뭐.
<laughs> 표정 뭐야? 어 보고 가자.
We bop and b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